밀알 헌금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최대한 성도님들 보이시도록 제가 지금 증빙을 하려고요. 이십이만 원입니다. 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어, 오늘은 사월 이십일 부활주일로 우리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원래 제가 이제 평소에 주일에 일부 예배를 섬기는데 오늘은 이제 부활주일 새벽 예배가 있다 보니까 일부 예배가 이제 없어요. 이 부와 삼 부 예배만 있어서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그 택시를 타고 그 새벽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그 새벽 예배를 드리고 이제 이번에 고센티비 섬김사역 그 경남 지역에 산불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이제 섬기기 위한 밀알 헌금도 이제 드리고 이제 이 부분을 성도님들께 보고하기 위해서 이제 이 영상을 이제 올리는 겁니다. 조금 전에 보셨겠지만 일단은 총 금액은 이제 이번에 헌금이 이십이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 제가 성도님들의 성함을 전부 다 지칭하지는 않겠습니다. 개인의 이제 프라이버시 문제 때문에 싫어하는 성도님들도 계셔서, 어, 제가 이제 성만, 예를 들어서 제가 나현민이니까 나성도님, 요런 식으로 성만 제가 지칭을 할게요. 그리고 두 분은 무명으로 하셨고, 이제 한 분은 이제 성함이 아니라 이제 어떤, 이제 어떤 메모를 남기시면서 이제 보내주신 분 계시는데, 그분은 메모 남기신 그 글자 그대로 제가 이제 호칭을 하겠습니다. 일단 사월, <clears throat> 사월 육일에 조성도님께서 오만 원을 보내주셨고요. 나현민 성도, 이, 이건 저니까 제 이름 뭐 말씀, 뭐 항상 뭐 말씀드리는 거 뭐 가릴 이유 없죠. 나현민 성도 오만 원, 그리고 사월 십일일에 백성도님 만 원, 그리고 사월 십오일에 무명으로 만 원, 사월 십팔일에 주님께라는 메모를 남기시면서 성도님께서 오만 원, 그리고 같은 십팔일에 무명으로 오만 원, 이렇게 해서 함께 해주신 분은 어, 저까지 포함해서 전부 여섯 명이고요. 금액은 이십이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 이십이만 원 그대로 오늘 그 밀알 헌금으로 드렸고요. 이것은 그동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교회에 드리는 헌금, 뭐 겉에 모습은 그렇게 되죠. 결, 어, 모양은요. 교회에 헌금을 드린 거지만 그 헌금은 전액 그 교회에서 십 원짜리 하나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 목적을 위해서 이번에는 그 밀알 헌금이 산불 피해를 입은 분들을 돕고 섬기는 부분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전액 그쪽으로 이제 전해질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아직 이제 그 그동안에 이제 그 광고를 드렸지만 개인적으로 뭐 구호단체를 통해서든지 아니면 섬기시는 교회를 통해서 헌금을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분들 포함해서요, 이번에 고센티비를 통해서 함께 산불 피해 입은 분들을 위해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아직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은 고센티비를 통해서는 이제, 이제 하지, 하실 수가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어, 엊그저께 십팔 일로, 사월 십팔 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더 이상 고센티비를 통해서는 하실 수 없고요. 어, 개인적으로 구호단체를 통해서든지 아니면은 그 섬기는 교회에서 혹시라도 아직까지 그 산불 피해 입은 분들을 위해서 헌금을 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쪽을 통해서 이제 구제 헌금을 이제 하시는 쪽으로 해주시면 좋겠고, <clears throat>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어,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사람은 누구나가 자기하고 자기가 사랑하는 마음을 주는 사람들, 자기 식구가 대표적인 예죠. 이 이외에 돈 쓰는 건 아까워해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특히나 그 생계가 좀 어렵다 보니까요, 돈 천 원을 써도 좀 민감하게 써요. 그 제 지금 처지하고 그 규모에 맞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 그렇다고 해서 굶고 살지 않습니다. 저 살 많이 쪘잖아요. 굶지 않아요. 좋은 음식을 먹고 <laughs> 살지를 못해서 그렇지 배고프게 굶지 않습니다. 그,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clears throat> 하여튼 나와 내 사랑하는 내가 마음이 가는 사람들에게 쓰는 돈은 내가 쓰지만 내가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 타인을 위해서 돈을 쓴다는 건 천 원도 아까워요, 사실은. 그렇지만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는 이 세상에서 목숨을 다하시는 날까지 아름다운 믿음의 여정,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시면서 물, 일생 동안 물질에 매이지 않도록, 이것은 분명히 연습이 돼야 되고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요, 받는 걸 좋아하지 주는 건 좋아하지 않아요. 싫어해요. 주는 건 싫어해요.
움켜쥐는 게 기본적인 습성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리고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내가 벌어서 내가 번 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쥐고 있기 때문에 내 돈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물질뿐만 아니라 내 생명, 내 시간, 내 몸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요, 선한 청지기로서 이걸 잘 관리해야 돼요. 써야 할 곳에, 흘려보내야 될 곳에 흘려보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쉽지가 않, 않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연습이 필요하고요, 훈련이 필요해요. 그래서 익숙하게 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번에 어, 주님을 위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헌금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랑스러우실 수도 있고 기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런데요, 저는 성도님들께 조금의 더, 어, 조금이라고 해도 될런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한 가지 더, 어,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성도님들께 좀 더 많은 것을 바라는 건데요. <clears throat> 뭐냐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하십시오. 특별하게 기쁠 것도 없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구제하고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요, 특별하게 내세우려고 하지도 마시고요. 드러내려고 하지도 마시고요. 자랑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특별한 의미를 자꾸 부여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왜냐? 이건 그냥 기본이에요. 마치 우리가 졸리면은 자고 배고프면 음식을 먹고 뭐 이렇듯이, 그리고 우리가 시키지 않아도 지금 저도 그렇지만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도 숨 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뭐 특별한 일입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거잖아요. 구제하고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것도 마치 이렇게 되게 하십시오. 여기까지가 목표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타고난 이 죄성을 지니고 있는 인간들이 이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시간이 필요하고 훈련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흘려보내는 것도요. 구제하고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도요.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선한 연습을 자꾸 쌓으셔서 이게 나한테 아주 당연한 그러한 것이 되게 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성도님에게 큰 유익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도 참 어려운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구제하는 일, 이번에는 구제하는 일이죠. 그리고 이게 결국은 복음을 전하는 씨앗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교회에서 전달, 이제 어려운 분들을 돕기 위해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 입장에서는 아, 기독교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의 어려움을 도와주는구나 기억할 수 있는 빌미를 남겨두잖아요. 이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씨앗을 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참 요새 어려운데도 금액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함께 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고요. 계속 말씀드렸지만 고센티비는요, 사역 초기 때부터 지금까지 일 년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이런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요, <clears throat> 앞으로도 고센티비가 존재하는 한 이 일은 계속해서 할 것이고, 그리고 저는 뭐 제가 어떤 특정한 단체로, 단체를 운영하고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성도님들께 어떻게 하면은 투명하게 공개하고 보고할 수 있을까를 이런 일을 할 때마다 고민을 해요. 그래서 제 딴에는 아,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좀 제일 투명하고 성도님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겠다. 물론 뭐, 아유, 뭐, 믿음으로 서로 믿으면서 하는 거죠, 이러실 수 있는데 저 그거 안 좋아합니다. 어, 저는요, 이거 뭐 제가 성도님들한테 오해받는 게 무서워서 그러는 것도 아니고요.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를 성도님들께 나누고 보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도 성도님들께서 이런 일을 할 때마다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어, 가능한 앞으로도 이런 일을 할 때마다 고센티비에서는 최대한 있는 그대로 깨끗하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고요. 집행을 하고, 어, 이렇게 성도님들께 가능한 이제 확인하시기 좋도록 보고하는 일까지 앞으로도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번 달에는 <clears throat> 이 섬김 사역을 위한 헌금뿐만 아니라 두 분 성도님께서 고센티비를 위해서도 이제 섬겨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아까 전에 그 제가 이제 불러드린 성도님 중에 두 분이에요. 그 고센티비도 어렵기 때문에, 저도 어렵기 때문에 사역을 하면서 힘내라고 용기를 가지라고 이제 감사하게 참 도와주셨는데, 어, 이 영상을 빌어 이 성도님들께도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이번 섬김 사역에 함께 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혹시라도 문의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이 동영상에 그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